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네, 박사님 잠깐 자기소개 간단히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안녕하세요. 한국뇌연구원의 김기범입니다. 저는 첨단 기술들을 이용해서 뇌 관련, 뇌공학 관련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김기범입니다.
네, 어렵게 모셨는데요. 그러면 BMI 기술이 뭔지 또 한번 간단하게 좀 언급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BMI 기술은 뇌에서 발생하는 신호들을 이용해서 기계들을 제어하려는 것을 목표로 하는 기술입니다.
뇌 신호를, 네. 그렇죠. 그러면 뇌에서 발생하는 전기 신호로 기계를 제어한다는 말씀이신 거죠?
뇌에서 발생하는 전기 신호도 있고요.
네.
뇌는 혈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혈액의 흐름을 측정해서 이용하기도 하고, MRI 같은 영상 장비를 이용하기도 합니다.
네네. 아, 네. 그러면은 기계를 작동시킨다고 했는데 뭔가 이제 뇌파로 기계를 작동시키기가 굉장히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럼 어떤 기계들을 작동시킬 수 있어요?
뇌 신호를 읽어서 여기에 있는 이런 작은 전자기기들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자동차, 드론 이런 같은 이 대형 기계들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아, 네. 아, 그러면은 제가 지금 여기 잠깐 앞에 보이는 이런 사물들이 있는데, 이제 이게 사람 머리에 쓰는 그런, 그쵸?
예, 예, 예.
뇌파를 측정하는 그런 장비이고, 이제 여기 앞에 보이는 요 작은 드론이나 이런 미니카 같은 거를 작동시킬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헤드셋이 가장 간단한 한 곳에서 뇌파를 측정할 수 있는 기계고요.
아, 네. 아, 네네.
앞에 보이시는 이런 복잡한 기계는 실제 연구실에서 사용하는 뇌파 측정 장치인데요.
아,
이것을 이렇게 머리에 쓰고 머리에 다양한 위치에서 뇌파를 측정할 수 있는 뇌파 측정기입니다.
네네. 아, 네. 아, 제가 항상 궁금했던 게 있는데요. 이거 쓰면은 아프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많이 했었어요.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게 이제 보통 전극을 붙이면 아프다고 생각하시는데요.
<laughs> 네. 네, 맞아요.
여기에 최근에는 이런 이제 인체공학적인 측면에서 이렇게 스프링 같은 걸 달아서 아프지 않게 머리에 접촉할 수 있게끔 이런 전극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네네. 아, 아, 그렇군요. 이게 사실은 뇌파로 어떤 기계를 작동시킨다는 게 굉장히 쉽지는 않은 일이잖아요. 박사님은 이 어려운 연구를 어떤 계기로 하시게 되신 거예요?
저는 물리학 베이스 전공으로 뇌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아, 물리학이요?
예, 예.
아, 네. 이게 또 생물학이 아니라 물리학이네요.
그래서 저는 신호를 다루는데 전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뇌파를 측정해서 그 뇌파를 이용해서 이 기계를 제어한다는 데 굉장히 매력을 느끼게 됐고, 관련해서 최근 뇌파 분석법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게 뇌파로 어떤 기계를 작동시킴으로써 이 기술이 뭔가 우리 사회에 유용하게 쓰일 것 같기는 한데요.
박사님께서 생각하시는 이 기술이 가진 어떤 사회적 의미 같은 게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게 있을까요?
제일 대표적인 응용 사례로는 이렇게 행동이 자유롭지 못한 장애인들이나 환자들이 자기의 의도를 이렇게 기계에 전달할 수 있는 그런 활용 방법들이 있고요.
네.
손을 사용하지 않고 타이핑을 하는 이런 기술들이 페이스북 같은 빅테크 기업에서 진행되고 있는 연구들입니다.
아, 잠깐만요. <laughs> 뇌파로 타이핑하는 기술은 이거 진짜 빨리 개발돼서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니, 제가 안 그래도 유튜브 시나리오 같은 거를 쓸 때 타이핑하는 게 진짜 나중에 귀찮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연구되고 있다는 거죠, 진짜로.
예, 페이스북에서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은 생각의 한 60, 70% 정도는 글로 옮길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지금 개발되고 있고요. 저희가 음성을 인식해서 요즘 시리 같은 이런 음성 인식 기술은 많이 활용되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뇌파에서 의미를 분석하는 기술들도 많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네. 네네네. 그러면 이제 지금은 아직은 아니지만 이 기술이 더 발전을 하면은 그런 것도 가능할까요? 그러니까 저는 집에 가면은 만사가 다 귀찮을 때가 있잖아요.
예.
그러면 더 기술이 발전하면 뇌파만으로 TV도 켜고 아니면은 무슨 노래도 틀고 나중에는 뭐 청소기도 작동시키고 이런 것도 나중에는 더 연구가 되면 가능한 건가요, 이게?
예. 최근에 딥러닝 같은 인공지능 분석 기술들이 발달하고 있기 때문에 뇌파를 충분히 수집을 해서 이 뇌파로 인공지능 모델을 트레이닝을 하게 되면 우리가 일상에서 시시각각 바뀌는 뇌파들을 잘 읽으면, 잘 분석하면은 말씀하시는 그런 일상에서 사용하는 기술들이 구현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음. <laughs> 네네. 아, 이제 진짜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청소년들이 만약에 성인이 됐을 때는 그런 기술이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특히 요즘에는 뇌 연구에 관심이 많은 청소년들 되게 많은데요. 이제 그 길을 먼저 걸어오신 선배님으로서 약간 뇌 분야에 관심이 많은 학생들한테 좀 해주고 싶은 조언이나 그런 것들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은 제가 10년, 11년, 12년 전에 국내에서 아이폰 3GS를 처음 사용을 했습니다.
네네.
그때 그전에는 스마트폰이라는 개념이 없었던 시대고, 스마트폰이 이제 10여 년 전에 들어왔는데, 지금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분들은 스마트폰은 당연히 내 손에 있는 걸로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마 얼마 머지않아서 이런 뇌파 헤드셋 같은 것들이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일상에 들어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런 기술들을 내가 하고 있는 일이나 내 일상에 얼마나 빨리 내가 적용을 시키느냐가 앞으로 삶의 질을 개선하는데 중요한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아, 네. 좋은 말씀 진짜 잘 들었고요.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 뭔가 이거를 연구하는 기업이 있다면 뭔가 주식을 사고 싶은 그런 느낌도 들긴 하는데요. 지금까지는 이제 어쨌든 말씀으로만 얘기를 해주셨는데 제가 실제로 이걸 한번 보고 싶어요. 이게 진짜 뇌파로 작동이 되는지.
예.
그래서 한번 그 시연을 제가 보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예, 많은 분들이 뇌파로 무언가를 제어한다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말로만 들어서 이렇게 느낌이 오지 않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요는 전시물을 제작하게 됐고요.
네네. 네.
오늘 본인의 뇌파를 가지고 드론을 이렇게 조종하는 그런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겁니다.
네네. 네, 여러분 진짜 상상으로만 가능할 것 같던 걸 진짜 현실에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바로 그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까요? 네, 여러분 제가 지금 머리에 뇌파 측정 장비를 썼는데요. 이게 연구원님인 우리 박사님이 직접 하면은 또 이게 뭔가 속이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까봐 비연구자인 제가 쓰고 직접 드론을 작동시켜보는 그런 실험을 할 건데요. 박사님 정말 작동되겠죠?
예, 제가 간단히 저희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우선 화면에 보이는 노란 신호가 지금 과학드림님의 뇌에서 나오고 있는 신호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게 지금 노란 신호가 제 뇌파인 거죠?
예, 지금 요 위치에서 나오고 있는 뇌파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여기랍니다. 여기. 네, 여기랍니다. 네.
예, 여기서 보시면은 뇌파가 계속 시시각각 변하죠.
네네.
예, 그런데 과연 드림님의 뇌의 상태에 따라서 이 신호가 계속 바뀌는 거고요.
네.
뭔가 집중이 높아지면 여기 보이시는 빨간 신호가 높아집니다.
제가 집중을, 네, 뭔가, 뭐, 이렇게 집중을 하려고 하면 조금씩 움직이네요.
안 움직이시죠? 예, 그래서 요걸 통해서 나의 집중은 뭔가, 집중이라는 건 뭔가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아, 네.
화면에 보시면 이제 드론이 이렇게 연결이 됐고요. 여기 보이시는 게 저 드론이 가지고 있는 카메라 영상이 여기에 나타납니다.
아, 네네네. 아, 네네네.
제가 이 시스템과 이 드론을 이제 연결을 하면 과학드림님께서 이 드론을 뇌파로 조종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네네. 아, 네. 진짜 빨리 해보고 싶습니다.
자, 연결하겠습니다.
네네.
연결하고 여기 화면에 집중하시면 드론이 이륙을 할 겁니다.
네, 잠깐 마이크를 내려놓고 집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얍. 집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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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러분 지금 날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와, 이거 너무 신기한데요, 진짜? 날고 있어요. 네, 여러분 지금 제가 유지를 하고 있는데 더 이상 더 집중을 해야 되는데 더 집중을 하면은 이 드론이 공중제비를 돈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아직 그 경지까지는 제가 못했어요. 조금만 더 해보고 안 되면 바톤 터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 돕니다. 돕니다. 턴했죠? 오! 공중제비 돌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돌렸습니다. 공중제비를. 제 뇌파로 드론을 공중제비 시켰어요. 너무 신기하네요. 아, 이렇게 집중하는 게 힘들구나. 아, 이게 쉽지는 않네요. 그래도 한번 <laughs> 돌리긴
아니, 이게 익숙해지면, 저는 이걸 개발하면서 수백 번의 테스트를 했거든요.
네. 그쵸.
예, 하다 보니 저의 뇌파를 약간 조정하는 능력이 생겼어요.
아, 이게 약간 요령이 조금 필요한 것 같아요.
이런 분야를 저희 뇌공학 분야에서는 뉴로피드백이라고 하거든요.
뉴로 피드백이요.
예, 그 자신의 뇌파나 어떤 상태를 관찰하면서 계속 그 어떤 상태가 되게끔 유지하는 그런 집중력을 향상시킨다든지 아니면 나의 명상이나 안정적인 상태를 계속 유지시키려면 우리가 나의 상태를 모니터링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 것들인 것 같아요. 네. 네네.
봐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네.
예, 그걸 보면서 아, 내가 지금 집중의 상태에 있구나라는 거를 스스로 느끼게 되고요.
네네.
이런 이야기 해도 되나?
네네.
앉아서 공부한다고 다 공부하고 있는 상태는 아니죠.
아, 그렇죠.
<laughs> 네, 그것처럼 나의 상태는 이 뇌는 생물학적으로 정답을 줍니다.
네네. 네네.
예. 하지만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은 나는 이럴 거야 라고 상상하지만 뇌에서 나오는 건 생물학적 현상이기 때문에 아, 나의 상태가 실제 이렇구나 라는 거를 이제 이런 뇌파를 모니터링 하면서 이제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아, 근데 진짜 신기했어요. 여러분 진짜 신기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집중만 했는데 드론이 날고 드론이 턴을 하고 나중에는 한 바퀴 이렇게 돌아버리는 진짜 신기한 모습을 제가 직접 체험하니까 아, 이 뇌파 기술이라는 게 벌써 여기까지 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저희가 실제 실험실에서 하고 있는 거는 여기에 있는 건 이렇게 체험 형태의 전시물이고요.
네.
저희뿐만 아니라 전 세계 많은 분들, 연구자들이 연구실에서 하고 있는 일은 이런 이제 복잡한 형태의 뇌 여러 부위에서의 뇌파를 읽어서 실제 날아라라는 걸 상상했을 때 이 드론이 날개, 그리고 왼쪽으로 가라 오른쪽으로 가라 라고 상상했을 때 이 드론이 그게 맞춰 조종이 되게끔 하는 기술들이 현재 여기 뇌연구원을 포함해서 이 뇌과학을 하시는 분들이 연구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네. 아, 네네. 아, 그렇군요.
예, 아마 머지않아 그거는 세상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지금 그런 세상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뇌파드론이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저런 것들이 사실은 원래는 코로나 이전에는 견학 프로그램으로도 계속 진행이 됐었던 거죠?
기존에 저희가 이제 중학생, 뭐 초등학생, 그리고 이제 고등학생, 그리고 일반 성인분들도 단체로 15인 이상 미리 신청을 하시면은 저희가 일정을 조율을 해서 관람객들을 받았습니다.
네.
현재는 코로나 때문에 지금 받지를 못해서 저희도 상당히 아쉬웠는데요.
네.
오늘 그 과학드림님께서 보셨을 때 저희 홍보관 어떠셨어요? 괜찮으셨나요?
아, 저는 진짜 만족이었어요. 왜냐면 그 뇌를 사실은 우리가 우리 몸 안에 작은 우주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근데 그만큼 복잡하기도 하고 또 엄밀히 말하면 되게 어렵기도 한데 이 전시관을 좀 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뭐 저도 그렇고 특히 학생 수준에서는 굉장히 이해가 쉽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BMI 기술을 직접 체험할 수 있다는 거에 되게 놀랐고, 그 다음에 그 기술들이 앞으로도 계속 응용이 될 수 있다는 사실에 혁신적이라는 생각도 들었고, 무엇보다 이 전시관에서 제가 배우고 온 것들이 되게 많아서 저한테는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어요. 앞으로도 또 오고 싶고요. 실제로 대구에 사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 사시는 분들도 방문하셔서 견학을 하셔도 굉장히 좋은 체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도 개인적으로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코로나19가 이제 잘 해결이 되면 저희도 이제 지속적으로 또 견학 프로그램 운영을 하면서 새로운 뭐 신규 컨텐츠도 계속 개발을 할 예정이거든요.
네.
뇌과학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면 그만큼 이제 저희 연구실에 계시는 박사님들도 이제 뇌과학 미래 뭐 질병이라던가 이런 걸 해결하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을 잘 하고 계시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이제 뜨거운 이제 성원과 관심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앞으로도 한국뇌연구원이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지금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께서 한국뇌연구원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